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회복 탄력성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여러분들 고무를 아시죠? 고무요. 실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고무는 늘어났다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러한 원리를 좀 더 유식한 말로 뭐 탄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어, 제 어릴 적에는 이 고무의 이제 그 질이, 고무줄의 질이 좋지 않아서 뭐 팬티와 같은 속옷에 들어가는 이 고무줄이 이제 금방 이제 늘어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어, 할머니가 이제 노란 고무줄을 사오셔서 다시 끼워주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요. 요즘에 뭐 밴드라는 걸 이제 쓰기 때문에 어, 그렇게 고무줄을 끼워서 예, 뭐 속옷을 입고 그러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이 고무가 늘어났다 이제 원상태로 돌아와야 제대로 된 쓰임새가 결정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어려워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를 심리학적으로 뭐 회복 탄력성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한 해를 정리하고 마지막 주일에 우리, 우리는 이러한 회복력을 다시 찾기를 소원합니다. 특히 오늘날 뭐 긴장과 또 불안이 가득한 시대에서 위기를 극복하는 저력이 다시 회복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는데요. 자, 우리는 왜 삶에서 이 고무줄이 탄성을 잃는 것처럼 좌절하고 낙심해 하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들? 왜 우리는 회복하지 못하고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종종 보게 되잖아요. 왜 우리 삶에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주로 실패의 순간을 겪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패 때문에 사람들은 좌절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시편의 저자처럼 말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자, 본문의 이 시편 저자는 다윗으로 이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주석서에는 어, 다윗이 전쟁에서 패하고 이제 국가적인 위기 가운데 이 시편을 썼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 절을 보시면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라고 되어 있고, 이 절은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삼 절 보시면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자, 이런 표현을 하는 것으로 봐서 전쟁에서의 패배가 타격이 컸던 것 같아요. 이로 인해 혼란스러운 상황을 겪게 되고 또 어, 어지럽게 정말 살아가는 그런 이스라엘, 예, 혼란한 정국을 맞이한 그 이스라엘의 모습을 상상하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에게 찾아오는 실패는 어떻게 보면 삶의 커다란 그림자를 그리우게 만들고 드리우게 만들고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자들은 정말 고무줄이 탄성을 잇는 것처럼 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회복 탄력성의 힘이라는 책을 쓴 지니킴은요, 한국 아이들이 유독 공부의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기에 건강하지 못한 자존감을 형성하며 성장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자유롭게 세상을 탐색하며 자신만의 호기심을 채우고 오감으로 세상을 느끼며 한창 놀아야 할 시기에 많은 아이가 일찌감치 책상에 앉아 공부를 합니다. 글로벌 인재로 키운다는 명목 아래 조기교육, 영재교육, 영어, 심지어 창의력, 스피치, 리더십 수업 등 유명하다는 사교육 시장에 넣기 위하여 레벨 테스트를 준비시키고 아이들의 등급을 매깁니다. 어린 나이부터 테스트로 분류되고 상위 그룹에 들지 못한 아이들은 낙오자라는 생각에 건강한 자존감을 형성하지 못합니다. 엄마 이것 보세요. 나 잘하죠? 라고 하던 아이들이 유치원에만 들어가도 못해요. 누구누구가 더 잘해요. 난 뭐뭐에서 떨어졌어요. 라며 자기를 비하, 자기 비하를 하거나 열등감을 느끼는 것을 봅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실제로 우리나라 청, 아동 청소년의 사망 원인 일 위가 자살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실패만 경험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시스템 속에서 아이들이 성장하니 이들에게 행복이 있겠습니까? 실패는 이처럼 우리에게 큰 짐을 가져다 줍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에 대해서 이제 분석한 것을 내용을 보니까 정확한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 너무 빨리 어떻게 보면 경쟁을 가리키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난 못해, 실패했어 이런 자존감만 형성이 되니 성장해서 어떻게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가 있겠냐 하는 이분의 어떤 지적이 저는 굉장히 이제 동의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어른들이라고 뭐 다릅니까? 어른들도요, 경제적 파산을 겪게 되면 인생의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좌절합니다. 나는 실패자야. 난 인생은, 나의 인생이 끝났어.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산업화 시대를 경험한 어른들은요, 워낙 고생을 많이 하셨고 이제 땀의 가치를 아시고 다 사는 게 고만고만했기 때문에 실패해도 곧잘 회복하시지만 어려움 없이 자란 세대들은 그러한 상황을 마주하게 되면 이제 극복할 힘이 현저히 줄어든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삶의 가장 큰 문제는요, 뭐냐면 실패를 경험하는 게 아니라 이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힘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가장 큰 문제는 병사들의 의지가 꺾이는 것처럼 희망과 의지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이 끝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이것들을 잃지 않도록 주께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저자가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는지, 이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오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자, 본문의 저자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를 위해 일하심을 굳세게 믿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 전제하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기, 보여주는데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증거를 어떻게 찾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합니다라고 하는데 우리 삶의 어려움과 고통과 괴로움과 또 실패와 낭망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증거를 어떻게 발견하시게 됩니까? 우리 찬송가 보면 그런 게 있죠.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자, 이 찬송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자, 하나님은요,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기다리는 자를 외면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사랑하는 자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이 다윗이 그냥 성경에 보면 어 뭐 이스라엘 왕으로서 엄청난 많은 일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또 깊이 들어가 보면 다윗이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던 그런 인물임을, 인물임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충심을 당한 사울 왕에게 배신도 당하고 사랑했던 아들에게도 배신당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그의 영혼이, 영혼이 망가지지 않고 위대한 왕으로 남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의 사랑에 항상 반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시편은 이런 유의 고백이 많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성도들을 향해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면서 왕이신 하나님을 의존함을 다윗의, 다윗의 그 시편을 보면, 다윗의 그 언어를 보면 많이 드러내 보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결국 우리의 믿음은요, 이 하나님을 의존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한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삶을 살면서 우리 마음대로 된 일이 우리가 얼마나 있습니까? 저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서부터 진짜 제 계획대로 인생이 흘러간 건 하나도 없던 것 같아요. 여기로 가라면 여기 가게 되고 저기로 가라면 가게 되는 것이 저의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순종의 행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하며 살았다는 것이죠. 그렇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믿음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의존하는 마음을 회복하느냐에 달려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의존하는 마음을 그 회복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음으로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실 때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귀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자, 이것을 신학적으로 신탁 선포라고도 하는데요. 이 부분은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지 세상을 향해 공포하는 것입니다. 자, 비록 현재는 패전하여 움츠러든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지역은 그들이 거하는 예루살렘을 뛰어넘어 이방 지역에 이르기까지 영향력을 펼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우리의 싸움, 우리 성도들의 삶은 육의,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어둠의 영을 지배하는 악한 영과의 싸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 뭔가 눌려 있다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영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통치권을 선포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대학 다닐 때 친한 동생 중에, 제가 한번 이 얘기를 했나 모르겠네요. 어, 친한 동생 중에 아버지가 이제 천안 쪽에서 이제 개척하셔서 교회 건축도 하시고 또 수양관도 지으실 정도로 이제 목회를 크게 하셨던 이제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본래 이제 영문과 이제 출신이셔서 이제, 이제 머리도 좋으셨던 분이시고 이제 설교도 잘하셨고 했던 그런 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장로교 목사님인데도 불구하고 특이하게 또 귀신 축사하는 그런 은사가 있으셔서 교회가 많이 이제 부흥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나 해주, 해줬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귀신을 쫓아낼 때 목이 다 쉴 정도로, 쉴 정도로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축사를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귀신 한번 축사할 때마다 온몸에 힘, 진이 다 빠지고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목사님이 갑자기 이런 깨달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예수의 이름에 힘이 있는 것이 힘이 있는 것이지 너의 목소리에 힘이 있는 것이 아니다 라는 그런 감동을 주셨대요. 그 이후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뭐 싸운 듯이 이렇게 축사하는 것이 아니라 단호하고 엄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꾸짖으니 이제 귀신이 이제 쫓아나갔다라는, 좀 이렇게 축사 사역할 때 좀 어, 수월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저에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처럼 예수, 그 성자 하나님의 이름은 힘과 능력이 있는 권세의 이름입니다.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기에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일을 많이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세계는 영적인 일로 다스려야겠죠. 그리스도인들을 무너뜨려 소극적이고 패배감 가득하게 만드는 것은 마귀의 전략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영적인 세계를 향하여 선포하고 외치시는 기도를 많이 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찬양과 같은 고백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또 전도하시면서 정말로 이 어둠의 세계가 떠나가기를 여러분들 선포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시편의 저자, 오늘 어려움을 겪는 이 시편 저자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이러한 일들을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 오늘 시편 저자의 모습을 보면 또다시 그 불안감이 찾아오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육십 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자, 저자가 얼마나 많은 패배를 경험했는지 우리는 자세히 알 수 없지만 그는 또다시 근심에 휩싸이는 것처럼 어, 보여집니다. 마치 오늘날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들? 요즘, 여러분들 요즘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십니까? 저는 지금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위태위태하다라는 것이죠. 마치 보이지 않는 세력들이 강하게 싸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참 많은 고비를 거쳐왔죠. 정말로 망해도 골백 번 망했어야 되는데 이 나라가 하나님이 이 민족을 이렇게 남겨두셨던 건 정말 마지막 때에 무슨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어, 저는 어릴 때 어떤 국가적인 어, 이제 사건을 이제 기억이 나냐면 아이엠에프 때가 기억이 납니다. 나라 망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뉴스에서 연일 뭐 자살하는 사람들의 소식도 이제 들려왔던 것이 저는 기억이 납니다. 또한 할머니가 이제 돌아가실 때 저에게 주신 유품 중에 금반지가 하나 있었거든요. 이 됐다 컸어요. <laughs> 엄청 컸는데 부모님이 그거 가지고 있어봐야 소용없다고 해서 내 거 뺏어서 금모으기에 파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돈은 저한테 안 주셨어요. <laughs> 그 돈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어, 그, 그런 이제 기억이 나는데, 그럼에도 우리가 여러분들 우리나라 버텨왔지 않습니까? 그 이전에 뭐 저는 경험했지 못했지만 뭐 민주화 항쟁도 있었고, 그 전에는 뭐 육이오 전쟁도 있었고, 뭐 많은 일들이 있었지 않나요, 여러분들. 여러분 지금 뭐 환율이 오르고 뭐 주식 상황도 안 좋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미 안 좋았던 경제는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농후해져 위기 가운데 있다라고 굉장히 불안해하는 사람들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어른들이다라는 것이죠. 경험적 지혜로 가득한 어른들의 역할이 필요할 때가 바로 오늘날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내 왔고 세계 경제 대국으로서 많은 나라들에게 부러움을 사게 된 것도 저는 다 어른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것이 저력이 있는 국가의 모습이고 위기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이 저는 그 어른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다시 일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이 불확실성을 이길 수 있는 힘은 함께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 때 해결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시편의 저자는 이렇게 말씀을 맺습니다. 십이 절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시편의 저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용감히 행할 수 있는 근원은, 또 다시 실패에도 불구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그 근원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되는 것이다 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예수님은 임마누엘 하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은 곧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요, 그 어떤 누구도 가르치지 못했던 그 진리요, 가르침이요, 사상이었어요. 뭐 뛰어난 선생이었던 그 공자 선생도 이런 것을 가르치지 못했어요. 또 인간의 고통을 깊게 고민했던 석가모니 선생도 이것을 가르치지 못했어요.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그의 종들을 통해 가르치셨고 예수님을 통해 실체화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좌절과 낙심과 희망 없음에 주저앉아 있을 때에 우리를 일으킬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 예수님과 함께함을 경험할 때 이 모든 일들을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불안하고 불확실한 미래 가운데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옵니다. 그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십자가에 몸 찢겨 달려 돌아가신 후 부활하셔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신다라는 것이죠. 한 해를 돌아보며 실패한 일들, 또 좌절할 만한 상황이 우리 가운데 가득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회복 탄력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일을 아쉬움 가운데에서도 감사로 마무리하며 이천이십오 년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로, 승리를 선포하며 나아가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드립니다.